새로운 미래가 온다. 다니엘 핑크. 미래 인재의 여섯 가지 조건. 1. 기능만으로는 안 된다. 디자인으로 승부하라. 2. 단순한 주장만으로는 안 된다. 스토리를 겸비하라. 3. 집중만으로는 안 된다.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. 4. 논리만으로는 안 된다. 공감이 필요하다. 5. 진지한 것만으로는 안 된다. 놀이도 필요하다. 6. 물질의 축적만으로는 부족하다. 의미를 찾아야 한다.